안녕하십니까. 미국 고배당주를 위한 채널, 월급을 만드는 채널 배당줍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팬데믹 전에 매월 월배당을 주던 애플리츠, 이 애플리츠가 다시금 배당을 지급한다는 소식에 한번 다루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애플리츠가 국내에 알려진 것은 월배당을 주는 리츠로 한때 인기가 좀 있었지만 팬데믹의 영향으로 일반 투자자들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2년이 지난 지금 2022년 말, 최근에 팬데믹 때문에 주가 하락과 더불어 배당금도 지급하지 않았던 애플리츠가 다시금 배당을 지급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점검해볼 겸 조사를 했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애플 하스피탈리티 리츠에 대한 소개를 하자면, 애플리츠는 미국의 호텔 리츠며 실제 미국의 upscale 호텔을 220개 운영하고 있는 대규모 리츠입니다. 객실 숫자만 해도 28,983개가 되고요. 글레이드 나이트, 저스틴 나이트 등의 나이트 패밀리가 운영하고 있는 가족 운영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애플리츠는 미국 아이폰을 만든 애플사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자, 포트폴리오에 있는 호텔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아는 힐튼, 메리어트 그리고 하얏트 호텔 등 15개 브랜드의 호텔들을 17개의 매니지먼트 회사가 관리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위에 표를 보시면 많이들 아시는 브랜드 호텔들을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게시된 호텔들을 보시면 애플리츠의 호텔들은 미국 37개 주에 걸쳐서 분산되어 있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대로 거의 모든 주들의 호텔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호텔들이 트립 어드바이저의 평가로 4.3을 받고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평가도 좋다는 얘기인데요. 아마도 미국의 대도시에 여행을 다니셨으면 애플리츠에 소속된 호텔에 투숙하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팬데믹이 발발해서 감염병이 유행한 기간 동안 리츠들, 특히 호텔 리츠들이 많은 피해를 받았는데요. 애플리츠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피해가 커서 배당 지급도 미루었지요. 팬데믹이 일어난 이후에도 애플리츠는 수익성이 좋은 14개의 호텔을 인수를 했으며 인수한 호텔들의 운영이 순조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후가 되고 운영이 잘 안되는 호텔들도 25개 처분했습니다. 그러니까 노후되고 오래된 호텔들을 처분하고 운영이 잘 될 법한 호텔들로 교체를 한 것인데요. 지금 보시는 호텔이 그중 하나입니다. 호텔은 지금 인수 추진 중인 위스콘신주의 260개의 방을 가진 호텔로 윈스콘신 대학 관련 인구와 그리고 주위의 바이오텍, 정부기관 등의 관련자들이 주고객이 될 것으로 전략적인 위치 선정이 맞는 호텔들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치 선정이 순이익에 많은 영향을 줄 듯합니다. 그럼 호텔 객실들의 운영 평가를 보시겠습니다. 실제적으로 2022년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호텔의 실제적인 이윤을 보여주는 RevPAR는 높은 편이라고 나와 있네요. 참고로 RevPAR는 객실당 매출이라고 합니다. 애플리츠가 2위를 한 것을 보시면 객실당 매출이 높은 편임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객실 예약도 2019년 수준으로 회복했다고 합니다. 과연 주는 배당금만큼 벌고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확인한 바 올해 현재까지 155 밀리언으로 팬데믹 이전 2019년보다는 조금 약소하지만 2020년에 팬데믹으로 인한 마이너스 손해와 2021년보다는 크게 개선된 순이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장기간 주가 변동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가를 보시면 팬데믹으로 하락했던 폭을 다시 회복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리츠들의 하락한 모습과는 좀 다른데요. 아무래도 수익이 올해 좋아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리츠 VNQ ETF와 비교를 하는 것이 어떨까 해서 자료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보라색이 뱅가드 리츠 VNQ ETF, 그리고 파란색이 애플리츠입니다. VNQ는 하락한 반면 애플은 확실히 상승한 모습이 있네요. VNQ는 하락에도 주가가 상승한 애플리츠의 감동을 받는 순간입니다. 그럼 배당 내역을 확인하겠습니다. 최근 5년간 배당 내역을 보시면 팬데믹으로 2020년부터 2021년까지는 아예 배당을 지급하지 않다가 2021년에 들어서 분기당 1센트씩 준다고 해서 투자자들 간에 별다른 반응이 없었으나 전달에 7센트, 그리고 이번 달에는 8센트로 배당금을 올려서 앞으로 5.9%의 연이율을 지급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팬데믹 이전에 10센트씩 지급을 했기 때문에 다시금 팬데믹 전 수준으로 배당률이 오르지 않을까 하는 기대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의 배당만큼 이제 슬슬 올라서 앞으로 큰 사고나 팬데믹이 없으면 무난하게 오를 것이라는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는 오피스 리츠는 아직도 가택근무의 유행으로 사무실로 돌아오지 않는 비율이 높아서 수익률이 낮아지는 가운데, 반면에 미국의 여행을 다시금 하는 기류가 있어서 호텔들의 운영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여행이 늘어남에 따라 점차 호텔 리츠들이 다시금 부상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고 수치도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애플리츠의 평가가 어떤지 보시겠습니다. 현재 미국 월가와 퀀트의 리뷰는 매수와 강력 매수로 등급이 매겨져 있습니다. 팩터 그레이드를 평가하는 항목에서는 요 근래 확실히 모멘텀을 얻은 것 같습니다. 성장성 지수도 좋고요. Valuation인 가치평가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최근에 리츠의 순위를 매긴 보고서를 보시겠습니다. Seeking Alpha에 의하면 호텔 리츠 중에서 단연 1위의 자리에 올랐는데요. 한동안 1위의 자리를 계속 유지할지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할 것 같지만 현재는 상당히 평가가 좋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애플리츠의 내부자 거래를 점검하겠습니다. 전번글에서도 밝혔듯이 피터 린치가 말씀하시길 회사의 내부자 자사주 거래에서 매도는 여러가지 이유로 하지만 매입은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가격이 오를 것으로 생각해서죠. 결국 회사의 사정은 내부자들이 많이 알고 있으니 외부에 있는 저희가 보는 것은 단순히 수치만 보기 때문에 회사의 분위기를 알려면 내부 주식 거래도 참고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다른 분들보다 조금 중요하게 보고 있는 편입니다. 현재 애플리츠의 인사이더 트레이딩을 확인한 바 10년간 내부자 자사주 주식 매수는 9.7 밀리언, 매도는 1.9 밀리언 달러로 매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회사주 매입률이 높은 것은 좋은 시그널로 보여집니다. 그럼 마지막 요점을 내겠습니다. 애플은 220개의 upscale 호텔을 운영하는 총시총 3.85 billion의 거대 리츠며 팬데믹으로 손해를 보다가 현재 팬데믹 전 2019년에 객실 예약의 수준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2022년 순이익도 많이 개선되어 금전적인 리스크는 크게 보이지 않고요. 배당 지급은 이제 다시 주당 8센트의 연배당률 5.9%의 배당금을 월마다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배당의 상승이 기대를 하는 분위기고요. 최근 book value가 약간 낮아지고 있으나 아직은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닙니다. 인사이더 트레이딩은 매수가 압도적으로 매도보다 많은 점 기억하시고요. 일부 보고서에 미국 호텔 리츠 중에 1위의 자리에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크가 될 만한 점을 몇 가지 뽑자면 미국 경제의 침체와 많은 부분의 빚이 변동금리인 점, 그리고 글로벌 지정학 긴장 요소 등이 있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현재 가격적인 메리트는 특별하게 없지만 눈여겨볼 만하다고 하겠습니다. 현재로는 그냥 우량한 호텔 리츠를 적절한 가격을 주고 산다는 느낌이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주워 담을 만한 가격은 아닌 것 같지만 사실상 이익이 많이 나고 있는 우량 기업으로 미래에 오를 배당을 생각해서 투자를 소량씩 하면서 회사와 주식을 알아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이상 오늘까지 준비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